참고로 이 친구와 저는 오랜만에 만난 사이고요. 이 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 갑자기 아까 연습할 때 춰봤는데 저희가 현아 던의 핑퐁이라는 곡을 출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저희가 커플 댄스만 추면은 재미없으실까봐 약간 조금 다가가기도 하고 막 재밌게 약간 조금 자극적으로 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오랜만에 만난 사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좋아요.
좋습니다. 그러면은 <laughs> 가볼까요?
네!
진짜 또 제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팬분이 또 저희 둘을 또 좋아하는 분이라서 저희가 또 약간 스페셜 무대를 한번 기획을 해봤는데 어떻게 저희 잘 어울려요?
네!
고마워요. <laughs> 진짜.
찰떡이에요.
그러면은 이 친구도 버스킹을 하고 있는 친구라서 또 저희가 또 이렇게 버스킹을 하는 사람으로서 약간 조금 프로다운 모습 보여줘야겠죠, 그쵸?
네, 오.
어색해도 어색하지 않은 척 아시죠?
네, 알죠.
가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이 재밌게 응원해 주시면서 후후 예헤 하 하면서 봐주시면 저희가 공연하면서 더더욱 재밌는 공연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?
그럼요!
자, 제가 다가간다. 리액션? <laughs> 아, 이렇게 애원합니다. 예, 리액션 잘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은 가보도록 할게요.
예.
현아 던의 핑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